좀 더, 더 강한 힘이 필요해. 임무 완료. Blood and Chain! 날 막을 수 없어! 마무리해요! Chain Destroy! 좋아. 이 정도 힘이라면 이제야 온 건가요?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. 황녀님을 위해 죽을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을 선사하죠. 베어드릴까요? 구멍을 내드릴까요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당신의 목숨으로 죗값을 치르세요. 싫습니다. 조금 얕봤군요. 꽤 하는군요. 실수입니다. 상대할 가치가 없군요. 황녀님을 거역하는 자에겐 죽음만 있을 뿐 상대조차 아까운 시간이었습니다. 진짜 이대로는 황녀님을... <laughs> 말도 안 돼. 거짓말. 이럴 순 없다고. 화, 황녀님을 지켜... 두 번의 행운은 없을 겁니다. 모두 붉게 물들여드리죠. 황녀님을 위해 죽어주세요. 슬슬 끝을 보도록 할까요? 뗄 수 없어! 한눈 팔지 말라고!
함께 고통 속에서 춤춰볼까요? 체인!